안녕하세요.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. 오늘은 오성황금향 오라버니께서 삽자루가 부러진 삽을 가지고 재활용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 준다고 하셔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삽자루가 뚝 하고 부러져서 사용하지 못하는 삽인데요. 이 삽을 잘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모종삽보다는 크고 삽보다는 가벼워서 이렇게 한 손에 쥐고 작업을 할 때 너무나도 용이하게 쓸 수 있는 미니삽을 만들어 주신다고 지금 그라인더로 자르고 계신데요. 원하는 모양을 사인펜으로 그려 넣은 다음 그 사인펜의 선을 따라서 그라인더로 살살 이렇게 잘라주는 건데요. 오성황금향 오라버니는 맥가이버십니다. 고장난 물건도 뚝딱 하고 고쳐주시고 이렇게 삽자루가 부러진 삽을 이용해서 모종삽보다는 크고 또 삽보다는 작은 미니삽, 미니삽 그래서 한 손에 잡고 사용하기가 너무나도 편리하고 좋은 이렇게 미니삽을 만들어주고 계시는 겁니다. 오성황금향 오라버니 맥가이버십니다. 짱, 짱이십니다. 원하는 모양의 미니삽이 잘라졌는데요. 이렇게 또 가장자리에 거칠거칠한 부분을 곱게 사포질을 하듯이 이렇게 곱게 갈아주고 계십니다. 손으로 대었을 때도 거칠거칠하지 않도록, 그래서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곱게 마무리까지 해 주셨습니다.
부러진 삽자루의 흔적인 못과 또 나무들을 모두 빼낸 다음에 다시 사포질을 하듯이 부드럽게 마무리를 해 주셨는데요.
음.
한 손으로 잡아보니 예, 거친 부분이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매끄럽고 부드러워서 네,
쑥 빠졌네, 쑥 빠졌네, 쑥 빠졌어. 쑥 빠졌네요, 쑥 빠졌네.
자꾸만 손이 가서 아무래도 자주 사용하게 될 것만 같습니다.
어허, 한 번에, 한 번에 딱 나가네. <laughs>
나간 거야 그냥 한 방에?
한 번에 딱 나갔어.
한 방에 툭 나가버렸네.
<laughs>
재활용?
어.
똑같아.
와.
똑같아, 똑같아. 이거 작년에 만든 거?
응.
이거 언니 선물이다.
어디 한번. 그러니까.
하드 사온다.
부사, 부사. <laughs> 하드 사온 값이요?
나중에 하드 많이 사오라고.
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거 고치게?
하드 또 사, 하드 또 사오겠어.
박아버리게?
오케이.
맥가이버이신 오성황금향 오라버니께서 만들어주신 미니삽을 가지고 텃밭 농사 잘 지어서 영상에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중간 부사, 오케이.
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.